잠을 못 자면 뇌가 괴롭고 줄어드는 불면증. 인생의 절반은 잠으로 이루어진다. 잠은 양보다 질이 더 중요하다. 잠은 철저한 가불 시스템을 유지한다. 지금 못 잔 잠은 이자를 포함해서 반드시 그만큼 보충해야 한다. 보충하지 못하면 그만큼 신체적, 정신적으로 데미지를 입는다. 잠을 자는 이유. 잠은 낮 시간 활동으로 인한 체내 피로와 데미지를 회복하기 위하여 신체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하여 가지는 회복의 시간이다. 잠만 잘 자도 신체 발달이 좋아지고 두뇌 활동이 활발해진다. 잠드는 순서. 1. 가수면 상태. 주변 소리와 빛을 인식. 신체가 주변 환경을 인지할 수 있는 단계. 2. 수면 상태 주변 인식이 없다. 잠은 들었으나 낮 시간에 받은 데미지의 회복은 이루어지지 않는 단계. 3. 렘 수면 상태. 심박과 뇌파가 안정된다. 성장 호르몬 발현, 꿈을 꾼다. 렘 수면. 렘 수면은 가수면 상태에서 1시간에서 1시간 30분 정도 걸린다. 수면은 가능하다면 10시에서 12시에 이루어져 가수면에서 12시에서 2시 사이에 렘 수면에 들도록 자는 것이 좋다. 낮 시간 기억의 저장은 렘 수면 상태에서 이루어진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기억력이 떨어진다. 감정 조절 기능 우울할 때 꿈을 많이 꾼다. 신체 우울증을 막기 위한 보상으로 꾸는 경우가 많다. 성기능 향상에 좋다. 아기가 발기 현상이 많고 잘 이루어지는 것은 렘 수면이 잘 일어나기 때문이다. 수면 방해 요인. 시간 인지를 하지 마라. 몇 시인지 얼마나 잤는지 확인하지 마라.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심장과 뇌를 망친다. 잘 자면 치매, 파킨슨병의 원인 물질인 베타 아밀로이드 플라크의 분해가 잘 이루어진다. 낮잠은 가능하다면 자지 마라. 낮잠의 원인은 밤잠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사망률 1위 암 2위 불면증과 관련된 심혈관 장애. 숙면의 조건. 밤에 자라. 인간의 필수 호르몬은 거의가 어두울 때 나온다. 수면의 양. 충분한 수면의 양을 지켜라. 7에서 8시간. 수면의 질. 렘 수면이 전체 수면의 5분의 1 이상이 돼야 한다. 잠자기 전에는 신체를 정신적, 육체적으로 이완시켜야 한다. 수면은 주위 환경에 영향을 받는다. 온도 26도 전후가 좋다. 습도 50에서 60%가 좋다. 몸을 피곤하게 만들지 마라. 피곤하면 신체 리듬이 깨지기 때문에 피곤하게 만드는 것은 좋지 않다. 운동은 최소 잠들기 2시간 전에 하라. 수면제, 수면유도제는 치료제가 아니다. 가능하면 먹지 마라.
중독과 내성이 강하다. 오늘의 팁. 잠과 연관된 신체 부위는 뇌다. 뇌 산소 소비량은 30% 이상이다. 체내 산소 포화도를 높여라. 애기들이 하품을 많이 하는 이유는 산소 포화도를 높이려는 본능적인 행위다. 산소 포화도가 높으면 잠자는 동안 호르몬 분비가 원활해지고 신체 재생력과 활력도가 높아진다. 잠드는 시간보다 일어나는 시간이 더 중요하다. 기상 시간은 일정하게 유지하자. 잠자리 환경을 조성하라. 적당한 온도, 습도, 조명. 샤워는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 마쳐라. 낮잠은 가능하면 피하라. 낮잠은 밤잠이 부족하다는 인체 신호다. 운동은 밝을 때 하라. 야간 운동은 금물 자기 전 카페인, 알코올, 흡연은 삼가하라. 잠자기 전 과도한 섭생은 금지. 적당한 포만감은 괜찮다. 수면제, 수면유도제의 사용은 가급적 피하라. 과도한 스트레스와 긴장은 해소하라. 신체적 정신적 이완 유도. 잠자기 전 자극 유발 행위는 하지 마라. 스마트폰, TV 등 억지로 자려고 하지 마라. 잠이 안 오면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고 정신적 이완을 취하라. 삶의 절반은 잠과 연관된 행위로 이루어집니다. 건강한 잠으로 내일의 활력을 찾으세요. 우리는 건강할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